자, 이제 문제를 보자. 가에서 주제가 드러나는 문구를 찾고 형에 대한 나의 생각을 요약하시오 그랬습니다. 그 주제어라, 그러니까 그 작년 기출문제, 2012 기출문제를 보면 어떠니, 그지? 자, 제시문에 주제어를 찾아라 이렇게 나왔지, 그지? 그러니까 제시문 3개를 내놓고, 제시문 가나다를 내놓고, 어떻니? 아, 제시문 가나다의 주제어를 밝히고 요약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문제 1번이 1과 2로 나뉩니다. 1과 2로 나뉘는데, 1에서는 가에서 주제가 되는 문구를 찾으라고 그랬어요. 주제어를 찾는 게 아니라, 뭐 거의 뭐 동일한 얘기가 되겠습니다만은, 예, 그런 다음에 요약하라 나왔어요. 그 다음에 나와 다를 이제 또 다른 각도에서 요약하라는 문제가 2번에 이어집니다만은, 그러니까 단국대 문제는 1번 문제가 요약이다라고 보면 되겠지, 그지? 그런데 단순한 요약이 아니고, 이 다른 대학 문제처럼 이렇게 요약하시오라는 그런 패턴대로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 문제의 어떤 취지를 잘 이해해야 돼요. 그러니까 주제어나 주제가 되는 문구가 무엇인지는 내가 찾아서 제시하고 난 다음에 물어보는 각도에 맞게끔 요약하라는 것이죠. 예? 예, 그러니까 이 문제 패턴은 이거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제 들어갈 때 가에서 이렇게 주제가 드러나는 문구는 무엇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형에 대한 나의 생각을 요약하시고 그랬잖아요. 그지? 뭐 형은 뭐 이렇게, 형은 뭐 어땠다. 이렇게 해서 형에 대한 어떤 내가 형에 대해 생각하는 내용들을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의 생각, 나와 형을 좀 비교하는 말로 마무리하면, 그러면 이제, 훌륭한 요약글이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지금 이 주제를 찾는 것이 관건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시문을 보고, 제시문을 관통하는 네가 주제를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 그지? 예, 그래서 이제, 아, 나와 형의 관계가 어떻구나. 그리고 나는 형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정리해서 그것을 이제, 네 스타일대로 이렇게 써내려가면 훌륭한 답이 되는 거야. 자, 근데 300자구나. 300자. 자, 300자니까요. 선생님이 이제 그 우리 단국대 문제를 보면, 그러니까 대개 1번 문제 요약을 할 때는 있잖니, 단락 구분하지 마세요. 구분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들어가세요. 가에서 주제가 이렇게 요 말을 해서 주제가 드러나는 문구가 뭐다라고 밝히고 난 다음에, 예, 그렇습니다. 이제 내가 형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부분을 네가 정리해서 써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네가 제시문을 보고 있잖아요. 이 제시문이 이게 만만치 않아. 네가 이제 이 소설을 읽었는지 모르겠다. 그지? 병신과 머저리라는 그런 소설이지, 그지? 그래서 이제 형이 6.25 때 있었던 어떤 그런 아픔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걸 네가 잘 좀 이렇게 정리해서 좀 읽어보고 나는 형이 그 아픔에 어떻게 대처했는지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지? 예, 그 부분을 이렇게 정리하면 그게 바로 답이 될 수 있겠다. 오케이. 그럼 제시문 보고 다시 만나도록 하자.